자, 여러분들 드디어 이런 기사가 나왔습니다. 금융위원회에서 불법 공매도 18개사 철퇴를 치겠다. 불법에 관용이 없다. 지금 이렇게 반영이 돼서요. 18개사 리스트들이 쭉 나왔는데 일단은 에코프로와 에코프로 BM 같은 경우에 공매도 지금 금지 종목에 지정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포스코홀딩스 같은 경우 공매도 거래대금 중에 가장 공매도 가장 많았던 것으로 집계가 되어 있고, 이제 코스닥 시장에서는 공매도 순위 에코프로비엠이 1위, 에코프로가 2위로 기록이 됐습니다. 불법 공매도는 이제 예외 없이 엄중 처벌할 것이다. 얘기가 나오자마자 공매도 놈들 깨갱하기 시작을 했죠. 드디어 이제 공매도라는 벽들이 허물어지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만들어낸 결실이고요. 우리 목표가 얼마입니까? 지금 절대 매도할 구간이 아니고 이 포스코홀딩스 제가 100만 원 이상은 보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드디어 좀 한 발짝 가까워진 기분이 듭니다. 자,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궁금해하시는 배당 얘기를 좀 하려고 하는데, 자, 지금 이익 잉여금이 7조, 배당 여력이 충분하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포스코 회장님의 기본 배당 1년에 10,000원씩 해가지고 분기별 2,500원이 적용이 됐었죠. 그래서 분기별 2,500원 기본으로 깔고 들어가고요. 자, 그리고 오는 6월 1일 주주들에게 한 주당 2,500원의 분기 배당을 실시하겠다라는 내용이 나왔어요. 이 내용들이 지금 6월 1일이다라고 하면은 2분기가 이때 지급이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까지 배당 금액은 1,896억 원을 웃돈다. 4월에 주식을 판매를 해도 2분기니까요. 4월에 판매를 해도 6월 달에 배당은 받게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자, 그런데 6월 배당은요, 좀 짜게 나온 경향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익 잉여금 7조 원이 언제 발생을 했죠? 바로 최근 들어 발생을 했어요. 이 포스코 인터내셔널, 이 포스코 DX, 포스코 그룹의 효자인 포스코 퓨처 M까지 이 수치 배당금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 요번 3분기 내지는 3분기까지는 배당금이 좋지 않을 수가 있지만 올해 배당금이 대박일 수가 있는 이유가 뭐냐면요. 이 주식 발행 초과금은 회사가 신주를 발행했던 이 액면가로 발행해서 초과한 금액을 말합니다. 자, 그렇다는 건요. 이 금액이요. 31조 2,050억 원에 달한다는 거고, 자, 액면가 곱하기 주식 발행수 요게 바로 자산이라는 거죠. 이 남는 자본, 잉여금이 남는 돈이다. 이거를 자본금에 투입시키는 거, 이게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첫 번째로는 무상증자, 두 번째로는 액면 분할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자본 잉여금 7조라는 거죠. 간단하게 말해서 이 배당금이 7조까지 가능하다 이런 뜻입니다. 근데 이거를 분기별로 나눠서 주느냐, 내지는 이번 분기까지는 좀 짜게 주고 연간 배당금을 크게 주느냐, 그래서 조삼모사요. 먼저 크게 먹고 똑같이 나중에 받던지 내지는 지금 작게 먹고 나중에 한번 크게 먹던지 이 상황입니다. 자, 지금 6월 1일 기준으로 나왔기 때문에요. 다음 배당금은 9월 1일 기준으로 나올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 연락받으신 분들도 계실 거고, 뭐 HTS를 통해서 이제 배당금 관련된 내용을 좀 받으신 분들도 계실 텐데, 작년에 3,250억 원 배당이었던 포스코가 지금 7조 원까지 배당이 가능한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배당이 언제 나와 이거 아니에요. 이미 나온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알고 계셔야 됩니다. 이 배당금 잘 모르겠어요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여기 제 위에 상단에 개인번호 보이시죠? 010-2788-8454 번호로 포스코라고 이제 남겨주시면 제가 이 배당금 관련해가지고 설명 도와드릴 거고요. 이 금액이 어마무시하다는 거 여러분들 알고 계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 공매도들이 지금 이탈하고 있는 이유 중에 하나가 또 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런데 이 와중에 골드만삭스 얘네들이 이런 내용을 알겠어요? 모르겠어요? 뭐 얘네들이 배당을 받아봤겠어요? 불법 공매도 놈들 그냥 뭐 갑자기 포스코퓨처엠도 팔아라 이런 씨알도 안 먹히는 소리를 하고 있고 결국 돌아온 건 뭡니까? 드디어 불법 공매도 싹 다 처분한다 이거죠. 여러분들 보시다시피요. 이 골드만삭스가 장난 아닙니다. 지들이 1년 넘게 가지고 있는데 갑자기 매도하래요. 지들이 이제 가지고 있는데 손실 볼까봐 포스코퓨처엠도 팔아라. 통했겠습니까? 포스코 쪽에 절대 안 통했죠. 왜 이런 얘기를 했겠냐? 포스코퓨처엠, 포스코홀딩스 쪽에 공매도 신나게 들어왔는데 큰일 났네. 올라갈 것 같네. 바로 매도 리포트를 썼는데 역시나 이제는 똑똑한 우리 동학개미 군단이 이제는 씨알도 안 먹히죠. 정말 우리나라 주식하시는 분들 수준이 굉장히 많이 올라왔구나 저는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내용 설명에 앞서 8월달 히든 매집주 선착순 관계없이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자, 이 종목 보시면 최근 6월달, 7월달에 기관과 세력들의 매집 흔적들이 보이는 엄청난 종목 제가 어렵게 구해서 가지고 왔습니다. 역대급 거래량이 터진 후에 이제 조만간 주가를 끌어올릴 타이밍 직전의 종목인데요. 우리한테 단서를 던져줬어요. 기관과 세력들은 약점이 있단 말이에요. 뭐냐면 매년마다 이 똑같은 매집 패턴을 보입니다. 지금 4년의 거래량을 뚫어내는 역대급 거래량이 터지면서 들어가기 딱 좋은 타점이 나왔다. 자, 첫 번째 매집 기간이 최소 3년 이상은 돼야 됩니다. 일단 3년 이상 돼야 되고요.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것은 자, 이 매집이 끝났다는 것은 도대체 어떻게 구분을 합니까? 어떻게 최종적으로 확신을 합니까? 이 부분이 가장 궁금하실 텐데요. 바로 이전에 볼 수 없었던 상장 이후의 역대급 거래량과 거래대금, 즉 돈이죠. 이게 누가 봐도 최대치로 발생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즉 돈이 최대치로 나왔다는 건 바로 매집이 끝났다, 최종적으로 무르익었다라는 말이겠죠. 자, 에코프로 금양 자이글도 보시면 출발하기 전에 역대급 거래량, 이제 돈을 마지막으로 기관과 세력들이 동시다발적으로 집어넣으면서 재료를 부각시켜서 결론적으로는 크게 끌어올렸단 말이에요. 저는 이런 매집 기간에는요, 여러분들께 종목 추천 안 드립니다. 이럴 땐 차라리 그냥 은행에다가 돈 집어넣고 이자 받는 게 훨씬 이득이니까요. 우리는 이렇게 세력들과 기관들이 만들어 놓은 숨길 수 없는 매집 패턴, 역대급 거래량 패턴만 공략한다면 긴 매집 기간을 겪을 필요가 없기 때문에 진입하자마자 바로 미친 상승 보여줄 종목, 그래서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여러분들 8월 히든 무료 추천주로 드릴 거고요. 여기서 주목해야 될 점이 하나 있습니다. 현재 7,000원대인 종목 과거엔 얼마까지 갔었을까요? 바로 8만원 이상의 고점을 찍었던 종목이었기 때문에 제가 자신있게 여러분들께 가져온 종목입니다. 개인적인 판단으로는 이거 잡으시면 10%, 20% 아니죠. 세력들이 맘먹고 주가 싸버리면요, 2000% 이상은 가져가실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거래량이 최근에 역대급으로 들어왔기 때문에 여러분들 빠르게 저한테 문자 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종목명 알려드리겠습니다. 상단에 제 개인 번호 있습니다. 010-2788-8454 번호로 딱 1초 시간 내셔가지고 아무 때나 상관없이 문자 주세요. 당장 매수 안 하시더라도 한번 관망하시면서 정말 상승 하나 지켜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상단에 제 개인 번호 있습니다. 010-2788-8454 번호로 숫자 3이라고만 남겨주시면 지금 바로 100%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플러스로다가 단타로 매일매일 30% 급등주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계실 것 같아서 제가 준비를 했는데요. 이 5가지에 해당하시는 분들 꼭 필수로 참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로다가 매수를 하려고 하면 이미 상한가 간 종목 많이 보셨을 겁니다. 두 번째로 직장 때문에 9시 장 시작 때 시간이 없다 하시는 분들 꼭 참여하셨으면 좋겠고요. 세 번째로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들, 네 번째로 손절 없이 하루 익절하면서 수익 같이 쌓아가고 싶어요. 다섯 번째, 시드 금액은 적어요. 하지만 급하게 금전이 필요합니다 하시는 분들은 저와 함께 하루하루 단타 급등주로다가 수익 내시면 걱정하실 필요 없으실 것 같습니다. 보시면요, 대부분 전문가분들 장전 시간에 거래에 미리 추천주, 급등주, 대박 종목 이렇게 드리는 경우 많이 보셨을 텐데요. 저는 아닙니다. 전날 미리 시간의 단일가로 이렇게 종목을 드리고 있는데 장 마감 후에 외인기관 세력들 이동 수급 흐름 파악 후에 다음날 기사 뜰만한 재료와 찌라시 확인 후에 종목 선별 후 여러분들께 시간의 단일가로다가 종목명과 매수가 매도가를 문자로 발송 도와드리고 있어요. 이 시간에 매수하는 이유가 뭐냐 궁금하실 텐데요. 거의 대부분 이렇게 장전 시간에 문자를 드렸더니 놓치시는 경우가 많으셔가지고요. 상한가 혹은 갭상승으로 출발하는 종목을 못 드시는 경우를 더러 많이 봐왔기 때문에 혹은 진짜 안 좋은 예로다가 종목 매수하셨다가 물리시는 경우 또한 많이 봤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전날 미리 사놓고서 다음날 맘 편하게 올라가는 종목 보고 수익 나면 매도하자라는 생각을 해서 제가 이렇게 시간의 단일가 종목 드리는 거고, 참여 원하시는 분들 계시면 상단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010-2788-8454 번호로 참여라고 딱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4시부터 6시까지 시간의 단일가 들어가실 종목 한 분 한 분 일괄로 문자 발송해 드릴 거고요. 그렇다면 다음날 시초가에 수익 드시고 나면 끝나는 단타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장 추천해드리는 시드 금액은 적어요. 하지만 금전이 필요합니다 하시는 분들 저와 함께 하루하루 단타 급등주로 수익 내시면 걱정하실 필요 없으실 것 같아요. 상단에 제 개인 번호 있습니다. 010-2788-8454 번호로 참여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보시면 이제 미국과 유럽의 IRA 또 CRMA에 유일하게 대응할 수 있는 기업이다. 가장 큰 수혜를 볼 수 있는 이 탈중국의 유일한 솔루션을 가지고 있는 기업이고, 아까 언급을 드렸다시피 2차전지 소재 쪽에 굉장히 많은 투자를 하면서 핵심 원료를 확보하고 있고 양극재, 음극재 생산 라인을 구축을 하고 있습니다. 다가오는 2차전지 변화에 가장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는 역량을 가지고 있는 기업이 바로 포스코 그룹이다라는 거예요. 전기차 시장은요, 앞으로 30년까지 지속적으로 성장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고, 여기서 할 수 있는 게 너무나 많은 포스코이기 때문에 실적이 좋아질 수밖에 없고 이 기업의 규모가 커질 수밖에 없겠죠. 이 기업 가치가 증가함에 따라서 주가는 따라 올라간다. 당연한 원리죠. 이걸 인지하고 계셔야 되고, 이 고수익 원료 분야 투자 확대로 인해서 2차전지 value chain상 부가가치가 계속해서 올라갈 것이다. 재료, 부품, 제품, 시스템 공정, 부가 제품, 포스코가 할 수 있는 이런 사업들이 너무나도 많기 때문에 앞으로 이런 쪽에서 재료는 계속해서 나올 것이고 포스코는 실적을 막대하게 끌어올릴 겁니다. Full value chain을 구축을 했죠. 핵심 원료에서부터 소재까지 공급망 구축으로 토탈 솔루션을 가지고 있고, 이 양극재, 음극재 생산 능력을 증대하면서 고수익 확보를 할 수 있는 핵심 광물에 집중 투자를 한 상태다. 또한 안정적으로 핵심 광물을 확보할 수 있는 기업이다. 이제 제품 포트폴리오를 확대하면서 기술 개발 진행을 하고 있고 여기서 투자 경쟁력을 확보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지금 또 중요한 게 뭐냐면 앞으로 제가 생산 능력이 확대가 되면서 실적이 좋아질 수밖에 없다라고 강조를 드렸지만 이 신사업도 추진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차세대 first mover로 성장을 하면서 어떤 신사업을 추진을 하고 있냐면 앞으로 향후 쓸 수밖에 없는 리튬 이온 전지를 대체할 체 쪽에서도 이 리튬 메탈 음극재, 이 포스코금 기술 기반으로 양산 체계를 한 리튬 메탈 음극재부터 고체 전해질까지 이걸 지금 진행을 하고 있고요. 생산 능력 단계적으로 확대를 하면은 이 포스코가 할 수 있는 일이 많아질 것이고 또 신규 전지적도 접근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기업의 성장은 앞으로 멈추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시점에서 여러분들 단기간에 조정이 크게 나왔기 때문에 당연히 걱정스러운 마음은 이해가지만요. 지금 조정을 누군가는 기회로 삼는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걸 기회로 삼는 사람이 정말 크게 수익을 낼 수 있는 투자자가 될 수 있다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서 저희 구독자분들과 이제 포스코퓨처엠, 포스코홀딩스 주주분들이 수익을 크게 만들어 나가실 수 있도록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는지 제가 말씀드린다고 했죠. 제가 실시간 대응 도와드리는 포스코그룹 주주 소통방에 입장을 하시면 되는데요. 제가 가지고 있는 정보 포스코그룹에 대한 재료들, 앞으로 나올 호재 거리들을 총정리를 해드리면서 이 타점이 가장 중요하겠죠. 매수가와 매도가 가격을 정확하게 말씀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 저점에서 잡으실 수가 있고 고점에서 매도하실 수가 있다. 정말 안전하게 스트레스 받지 않고 수익을 극대화하실 수 있게끔 도와드릴 거고요. 매일 여의도 자료, 속보나 혹은 기사, 계약 공시 관련해서도 가장 먼저 공유해드릴 거기 때문에 누구보다 빠르게 대응하실 수가 있다라는 거고요. 우리가 또 포스코홀딩스, 포스코퓨처엠만으로 수익 낼 게 아니잖아요. 포스코그룹은 장투로 두시되 단타 수익 종목, 제가 매수가와 매도가 매일매일 분석 이미 마친 종목 여러분들께 드릴 거기 때문에 매일매일 수익 챙겨가실 수가 있습니다. 이거 굉장히 여러분들 쏠쏠합니다. 여러분들 무료로 종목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인원은 무제한적으로 열어두기엔 힘들 것 같고요. 제한은 좀 해둔 상태입니다. 문자로 010-2788-8454 번호로 포스코라고 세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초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필요하신 분들, 포스코그룹 주주분들 아니시면 내가 신규 매수해보고 싶다, 혹은 내가 지금 단타 수익 종목 매일매일 용돈 개념식으로 수익 챙겨가고 싶다, 정말 수익이 간절하다 하시는 분들 상단에 제 개인 번호 있습니다. 010-2788-8454 번호로 포스코라고 딱 세 글자 남겨주시면요. 제가 초대 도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빠르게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인원 제한 있기 때문에요. 문자 보내주신 순으로 초대 도와드리겠습니다.